장관님, 어제 그 예산 소위하면서 정말 저는 황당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던 게 있거든요.
예.
이게 단순 실수가 아니고 수천억을 이제 삭감 의견을 낸 거잖아요. 인건비. 그다음에 이제 산정을 잘못한 거죠. 수천억의 인건비가 과다 편성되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이거를 그냥 넘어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소위 의원들이 다 일관되게 지적했던 내용인데 이건 뭔가 의도를 갖지 않고는 어떻게 수천억의 인건비 그리고 그거에 따른 부수 예산까지 해서 과다 편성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까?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이건 국방부가 됐건 기재부가 됐건 징계 사안입니다. 그냥 일반인이 보기엔 눈먼 돈 아웅, 모르면 지나가는 돈 이렇게밖에 보이지 않는 거거든요. 이게 일, 이백억도 아니고 수천억이 이렇게 된다는 거는 국방부가 어떻게든 잘못했거나 아니면 기재부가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했거나 이 둘 중 하나 아니겠습니까? 이거에 대한 철저한 조사, 그리고 국방위원장님께도 어, 부탁드리고 싶은 게 이거는 국회를 농락하는 로밖에 이해 안 되기 때문에 철저한 조사를 요청드립니다.